뱃속에서 자라는 아이를 법의 허락 없이 지우는 행위 낙태. 내 주변에도 가까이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죄가 되기에 모두 쉬쉬했던 문제야. 그러다 지난해 20만 명이 낙태죄 폐지를 요구했고 헌법재판소의 최종 판결을 앞두면서 낙태가 죄일까? 이거 생각해봐야 할 문제가 됐어. 아이의 심장 소리를 확인한 순간 아이를 지운다는 건 허락되지 않아. 부모에게 유전적으로 심각한 질환이 있거나 전염병이 있거나 최악의 경우 강간으로 원치 않는 임신을 한 경우에만 예외가 돼. 그만큼 절차도 복잡해. 강간을 증명하기 위해 산부인과에 고소장이나 법원 판결문을 들고 가야 하는 경우도 생기지. 낙태하고 싶어서 남자친구를 강간으로 고소했느냐. 이런 따가운 시선까지 감당해야 하는 현실이야. 사실 강간을 당했다는 말조차 하지 못하는 피해자들이 대부분인데 형법을 보면 낙태죄의 주체는 낙태하기로 결정한 부녀, 즉 여성과 낙태를 도운 의사야. 임부에게는 1년 이하의 징역 혹은 200만 원 이하의 벌금, 낙태 시술을 한 의사는 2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하게 돼. 반면 법적 책임에서 자유로운 사람도 있어. 아이의 아빠지. 남성이 낙태를 강요했다는 증거가 없는 한 법의 레이더는 그 아빠를 향하지 않아. 그렇다 보니 오히려 여성을 협박하는 일까지 생기지. 자꾸 그러면 네가 낙태한 걸 신고할 거야. 죄인이 되는 환자와 의사. 낙태 수술은 자연히 음지에서 진행돼. 아주 은밀하게 쫓기면서. 지난해 신생아 수는 35만 명. 보건복지부에서 추정한 불법 낙태 건수는 연간 17만 건. 이는 무사히 태어난 아이의 절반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숫자야. 이렇게 큰 규모임에도 대부분 인가받지 않은 병원에서 안전하지 않은 방법으로 낙태를 택해. 그 과정에서 크고 작은 후유증은 물론 남겠지. 과다출혈로 인한 사망까지도. 이처럼 여성은 남은 삶뿐만 아니라 목숨도 위협받는 상황이야. 아주 소수의 중국, 베트남, 북한 등 낙태를 전면 허용하는 나라도 있지만 대부분의 나라들은 12주, 18주, 24주 등 기간에 따라 낙태를 제한적으로 허용하고 있어. 점차 인구 문제가 아닌 여성의 인권을 중심으로 낙태에 접근하는 경우가 늘어난다는 거지. 이 때문에 우리나라 역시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태아를 보면 생명활동을 엄마한테 의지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아. 엄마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지. 장기가 생기고 나면 사람으로 커갈 준비를 해. 안정기에 접어드는 12주에서 14주, 독자 생존이 가능해지는 24주를 기준으로 낙태를 허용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어디서부터 태아를 생명으로 인식할 것인가? 이 문제를 우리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걸 알려줘. 볼수록 낙태는 단순히 찬성 반대의 입장으로 나눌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외국으로 눈을 돌려볼까?
지난달 가톨릭 국가인 아일랜드도 낙태를 두고 역사적인 국민투표를 진행했어. 그 결과 66.4%의 찬성으로 낙태를 규정한 헌법 조항 폐지. 국민의 법감정이 여성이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권리에 손을 들어준 거야. 생명권과 여성의 자기결정권, 이 두 가지의 조화를 위한 고민도 엿보였어. 임신 12주 이전에는 제한 없이 낙태를 허용하고 태아가 혼자서 생존할 수 있는 24주 전에는 태아가 기형이거나 임신부의 건강 또는 삶에 위협이 될 때만 제한적으로 낙태를 허용한다는 방침을 국민적 합의로 정했어. 아일랜드의 사례가 보여주듯이 태아의 생명권과 여성의 자기결정권, 이 두 가지는 배치되는 가치가 아닐 수도 있어. 이 가운데 지난해 11월 낙태죄 위헌 여부를 둘러싼 1차 변론을 듣고 이진성 헌법재판소장이 이렇게 말했어. 태아를 자신의 몸에서 감당하고 남은 인생을 결정해야 할 여성들이 조금 더 행복해질 권리, 태아가 안전하게 태어날 권리, 태어난 이후에도 행복할 권리. 이 양쪽을 품을 수 있는 적정한 선에 대해서 우리도 국민적 고민과 합의가 필요해 보여. 낙태죄, 이거 과연 죄일지 우리 같이 생각해볼까?